오랫동안 잔류 증점제, 증점제, 블레비, 비등액체 증기 폭발, 고압가스. 화재 강도와 관련 없는 발화원 온도. 수용성 용매 내알코올포, 수용성 용매 내알코올포. 분진 폭발을 일으키지 않는 물질, 물과 반응하여 가연성 기체를 발생하지 않는. 분진 폭발을 일으키지 않는 물질은 물과 반응하여 가연성 기체를 발생하지 않는. 온도가 높은 순서는 발화점, 연소점, 인화점, 발, 연, 인. 발, 연, 인. 암기법 발, 연, 인. 합성 계면 활성 제포는 저팽창포, 고팽창포로 모두 사용 가능. 연소 시 아황산가스를 발생, 유황, 아황산가스, 유황. 전기음성도의 세기, 수소와의 결합력, F, Cl, Br, I. 소화능력 우수 순서 I, Br, Cl, F. 1년 점검 미실시, 3년 등록 안하고 영업, 5년 신체, 재산 등 사람한테 직접적인 피해를 끼칠 때. 432, 542, 61. 암기법 순서대로 1, 2, 2, 3, 4, 4, 5, 6. 배출덕트 0.5, 반자 0.6, 조리기구 0.15. 자, 암기법 배, 반, 조. 5, 6, 1, 5. 배반조 5, 6, 1, 5, 배반조 5, 6, 1, 5. 소방특별조사 통보 실시권자, 통보 실시권자, 본부장, 서장. 횟수 연 1회 이상, 7일 전, 연기 신청 3일 전. 소화기의 내용 연수 10년, 소화기의 내용 연수 10년. 경유의 지정수량은 1000리터, 경유의 지정수량은 1000리터. 면화야 나대지 마라. 넘사벽이야 가고 식목일에 와라. 2, 4 비용이 1000, 3000 만원이다.
암기법. 면화야 나대지 마라. 넘사벽이야 가고 식목일에 와라. 2, 4 비용이 1000, 3000 만원이다. 소방대상물의 관계인 소유자, 관리자, 점유자. 암기법. 소, 관, 점. 암기법. 소, 관, 점. 소방대상물의 관계인 소, 관, 점. 유황말을 저장 취급, 물분무 소화설비, 제1석유류, 아세톤, 휘발유, 벤젠. 아세톤, 휘발유, 벤젠. 과태료 하면 일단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 이 선택지가 없다면 시도지사. 화재 원인 조사는 청본서장, 청본서장. 제형 부피소 3년으로 암기. 제 형부는 피소당해서 3년 선고받음. 제품검사 안하고 소방시설업 무등록자, 형식 승인 없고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받음. 피난조치 위반. 앞글자를 따서 제형 부피소. 방염 성능 기준 대통령령, 방염 성능 검사 행안부령.